자, 오늘 칠월 팔일 어, 화요일입니다. 아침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차트를 한번 같이 볼까요? 어, 제가 나스닥 차트 하나 가져와 봤는데 우선 나스닥 데이봉입니다. 어, 지금 현재 나스닥 데이봉에서 지금 현재 프리장에서 한 영 점 일 포인트 정도 상승을 해주고는 있지만 어, 전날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전날에 음봉이 한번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보면은 지금 고점에서 이틀 연속 음봉이 떨어졌기 때문에 오일선이 지금 간당간당한 구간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긴 하겠지만 어, 지금 관세, 어, 일단은 트럼프에 대한 관세에 대해서 좀 불확실한 부분이 많다. 그래서 시장에서 어, 지금 심리적으로 지금 투심이 조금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대부분 오늘 제가 아침 보고서를 좀 보니까 오일선에 대해서 지지가 어제 한번 나와줘서 그래도 밑꼬리가 좀 달리기는 했지만 지금 시기적으로 칠월 달이라는 그런 여름 어, 휴가 시즌 구간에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관세에 대해서 조금 불안 심리가 있다 보니까 하방권을 우리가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선 구간까지는 조금 하방으로 어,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얘기를 어, 합니다. 그래서 지금 오일선을 강하게 흘러간다고 하면 추세가 강한 구간, 어, 직전에 한 이 주 전에 움직임이 나와줘서 이런 구간들은 추세가 강한 구간에 나오는 보통 패턴이고, 어, 추세가 좀 떨어지면서 차익 실현 이후에 조정이 들어왔을 때는 보통, 보통은 우상향 중인 이십일선을 타고 이런 식으로 조정권으로 갈 확률이 좀 큽니다. 어, 하지만 이제 추세가 완전히 꺾이는 우리가 생각하는 추세의 전환, 어, 숏을 잡아서 대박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구간들은 어, 조금 확률적으로 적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그것보다는 지금은 이십일선에서 반등을 해서 다시 한번 우상향으로 조금씩 이어가는 어, 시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뭐 어쨌거나 오늘 프리장에서 그래도 양봉으로 전환을 하지만 결국 중요한 거는 본장이기 때문에 어, 본장에서의 오늘 오일선을 다시 돌파를 할 수 있냐 또는 이십일선으로 조정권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냐, 그 두 가지 포인트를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우선 저는 개인적으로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십일선 하, 어, 하, 하단 구간까지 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충분히 나스닥 하락 구간까지 열릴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전체적으로 좀 보합 또는 조정 구간, 어, 보합, 그렇기 때문에 보합 또는 어, 나스닥 하방권 조짐 보일 가능성 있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하고 싶어요. 기술적으로는. 그래서 이십일선 어, 차트에 굵게 선을 체크를 해주시고 나스닥에서 오늘 오일선이 어, 우리가 아래 해머형이죠. 어, 음봉으로 떨어지는 해머형이 나오거나 아니면 도찌로 신호가 좀 어, 빠지는 느낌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강하게 또 하방으로 어, 직전의 캔들처럼 꽂힐 수가 있다라는 거 꼭 염두해 주시고 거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 그리고 이제 항생으로 한번 넘어와 보면은 어, 기술적으로 한번 딱 같이 한번 하나하나씩 보시죠. 자, 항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데이봉으로 보시면은 요즘에 나스닥이랑 항생이 좀 커플링이 되는 움직임이 나옵니다. 그래서 정말 이쁘게 데이봉에서 지금 볼린저 밴드 육십일선 하단 구간과 그 다음에 오일선인 상단 구간에서 박스권으로 계속 나와주고 있는데, 이러다가 이제 보통은 추세가 시작이 되면서 볼린저 밴드가 벌어지죠. 그러면서 이렇게 어, 확산이 되면서 스퀴즈가 나오기는 하는데, 지금 그럴 만한 과거의 움직임처럼 이렇게 급등이 나올 만한 재료는 사실 중국 시장에서는 그 시즌이 좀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보통은 연초에 이런 양회라든지 아니면 이런 재정정책들을 막 펼치는 그런 초반 시즌에서는 항생이 급등이 많이 나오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어, 나스닥이랑 비슷하게 횡보를 하거나 아니면 하방권으로 조정 구간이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이죠. 그리고 오늘 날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제 음, 도찌형으로 어, 거래량이 없이 종가가 굉장히 좀 얕은 호가에서 종가가 마감이 됐기 때문에 오늘 지금 오일선만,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데드 크로스가 나오고 육십일선까지 하방권 충분히 열릴 수가 있죠. 음, 그래서 오늘 항생은 아마 장 초반에 갭상승 해주면서 플러스권으로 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어제의 흐름처럼 항생이 어, 오전장 이후에 오후장에 들어서면서 항생은 충분히 조정 가능성이 있죠. 어, 그래서 오늘은 항생 반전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반전이라는 거는 오전에 급등 나왔다가 갑자기 주가가 꺾이는 부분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하방권은 어, 아직까지 항생은 추세가 상방이기 때문에 육십일선 부근까지는 어, 강한 지지 구간이 나올 듯 하다. 어, 그렇기 때문에 항생이 급락이 나오더라도 우리가 쇼스, 아, 롱으로 바닥권에서 손익비 좋게 매수로 붙여도 오늘은 좀 수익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지금 딱 어, 채널의 중단 부근입니다. 데이봉에서 피봇상으로 오십 비에 위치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는 우리가 한번 그 캔들이 음봉으로 모멘텀이 떨어졌을 때 크게 하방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반대로 급등이 나올 확률은 어, 조금 적어요. 왜냐하면 지금 항생은 오 일, 육 거래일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이 모든 매물대를 뚫고 올라가는 engulfing, 매수가 들어오기에는 어, 재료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부족한 어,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양봉으로 돌아서는 움직임보다는 어, 다시 한번 조정권에 좀 들어서다가 어떠한 구간, 볼린저 밴드 하단 또는 육십일선 하단에서 지지를 받고 어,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좀 커 보이죠. 그래서 항셍장 또는 오전에 같이 모니터링을 해보면서 거래도 같이 해보고 어, 한번 매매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침 시황 좀 짧게 한번 체크를 해보면은 어, 음, 반갑습니다. 병철님. 어, 반갑습니다. 마이크 상태 괜찮죠? 음. 그래서 지금 어제 나스닥 아까 정리를 좀 해드렸는데 어, 제 다우나 나스닥 어, 그 다음에 에스앤피 모두 다 영 점 오 포인트, 구 포인트 요 정도 내외로 어제 마감이 됐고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장 마지막에 어, 그래도 플러스권으로 좀 움직임을 돌아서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와줬습니다만 그래도 힘은 좀 부족했다. 그래도 종가가 그래도 올리려고 하는 의지를 좀 봤기 때문에 그래도 나스닥이 좀 선방을 해주었습니다. 영 점 구 포인트 마이너스고요. 어, 뭐 유럽이나 최근에 아시아권 빼고 유럽 증시는 증시가 좋아요. 프랑스나 독일 지수 최근에 지수가 좋아서 유럽장 오픈하고 다섯 시부터 보통 저녁 아홉 시 반까지 미국 그 지표 발표 전까지는 어, 나스닥이 좀 흐름이 좋습니다. 웬만하면 주가 크게 빠지지가 않아요. 그러다가 이제 미국장만 열리는 새벽 시간이 되면 주가가 좀 빠지는 경향이 있는데, 그런 것만 보더라도 최근에 그런 글로벌한 시세들이 미국 쪽에 자금이 좀 빠져나가고 이런 유럽이라든지 어 지금 이런 일본이라든지 이런 금리차를 이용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에서 어 좀 지수에 어 자금이 좀 들어오지 않는, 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 다음에 뭐 원자재 쪽, 금 요런 쪽에서 지금 움직임을 봤을 때는 뭐 크게 뭐 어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거는 없습니다만 어 역시나 오일 가격이 오르면서 <clears throat> 지금 오일 가격은 근데 사실은 떨어지는 것보다는 오르는 게 낫죠. 우리가 나스닥을 매수로 포지션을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오일 가격이 오르면은 나스닥이 좀 커플링이 되면서 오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국제 금가격, 금가격이 피크를 한번 찍었고 지금은 조금 조정을 좀 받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나스닥 아직까지는 우상향을 할 수 있는 그런 매크로가 좀 나와주고 있고요. 어제 국채 수익률 좀 올랐습니다. 나스닥이 빠지니까 당연히 또 국채가 올라가겠죠. 음, 그런 안전자산에 대한 심리가 좀 올라가면서 사 점 삼팔 포인트 정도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빅스 지수가 요것도 중요한데, 빅스 지수가 십칠 포인트라는 거는 결국은 우리가 지금, 어, 풋옵션, 풋옵션에 대한 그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매물이 좀 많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 이상, 어, 우리가 중 가운데 평균값이라고 하면 보통 빅스 지수가 한 십오 포인트, 십오에서 한 어, 한 십팔 포인트? 어, 요 정도가 저는 미들 그 평균 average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지금 요 정도 범위에 있는데, 여기서 이제 풋옵션이 늘어나고 매도를 많이 던지게 되면 요 가격이 좀 펌핑이 나오면서 투심이 좀 무너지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죠. 그래서 과거에도 그랬고 한 이십에서 뭐 육십 포인트까지 올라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점에서 지금 주가가 좀 올라가려고 하면은 투심, 투심이 좀 붙으면서 요게 한 십오 포인트 아래로 좀 떨어지는 게 좋은데, 지금 십칠 포인트에서 빅스가 거래가 된다라는 거는 결국은 요것도 어, 지금 고점에서 좀 조정이 더 들어올 가능성이 열려 있다. 어, 더 크게 좀 어, 빅스 지수가 올라갔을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스닥이 하방권에서 올라오는 이십일선에서 조정이 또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구간들에서 빅스 지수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개별 종목들, 개별 종목들 어제 다 빨갛습니다. 어, 미국은 이제 빨간 게 주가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가장 빨간 거는 테슬라. 또 우리 또 구독자님들, 돈벌새님들께서 투자 많이 하고 계시는 미국 주식, 그 중에 테슬라가 어제 크게 빠졌어요. 어, 그 다음에 뭐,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애플 요런 종목들도 크게 빠졌기는 했지만, 어, 전체 섹터에서 다 상승, 어, 다 빠졌지만, 요런 소비재들, 필수 소비재라고 해서 또 우리가 식료품 같은 것들, 어, 그런 것들만 어제 플러스로 마감이 좀 됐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경기가 좀 안 좋다, 경기가 침체가 될 것 같다, 요렇게 좀 심리가 껴있을 때는, 증시에 어떤 모멘텀이 껴있을 때는 이렇게 필수 소비재라든지, 뭐 경기 방어주들, 뭐 이런 산업 재들 요런 게 이제 플러스로 마감이 되고 나머지 기술주들이 좀 빠지는데, 요게 이제 어제 하루만 놓고 봤을 때는 뭐 음, 나쁘지 않네, 어, 그동안에 많이 올랐으니까 조정이 들어왔겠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요게 그래도 한 이, 삼 일 정도 장기적으로 지속이 된다라고 하면은 어, 조금 요 구도가 어, 지금 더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게 개별 종목이 이렇게 빠지다 결국은 이제 경기 침체 쪽으로 미국의 어떤 투심이 좀 가버리게 되면은 어, 요런 그동안에 상승이 나왔던 애플, 엔비디아, 뭐 테슬라 이런 종목들이 더 크게 빠질 가능성이 훨씬 더 큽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어제 뭐 창당, 어, 머스, 일론 머스크가 이제 정치를 안 한다고 하더니 갑자기 돌연, 어, 당을 만들어서, 어, 정치를 다시 욕심을 좀 낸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와서 테슬라가 <laughs> 어제 칠 퍼센트 정도 빠졌습니다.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쵸? 어, 어디로 튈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만 개별 종목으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안 계시고 나스닥 전체적으로 매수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어쨌든, 어, 테슬라 시총이 좀 크기 때문에 테슬라의 종목도 어제 이렇게 칠 포인트 정도 크게 빠져버리면은 나스닥도 분명히, 어, 조정의 폭이 더 깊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반등을 또 노려봐야 될 것 같고, 어, 오늘 지표 발표는 크게 없습니다. 음, 호주 쪽에 금리 결정이 있고 저녁 시간에 뭐 지금 미국 쪽에서는 지표 발표가 없다라고 나오는데 요거 제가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아마 있을 건데 제가 좀 놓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체적으로 지금 미국 어, 소비자들은 어, 좀 지갑을 닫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트럼프가 관세에 대해서 계속, 어, 얘기가 나오고 있고 또 팔월 일일까지 서한을 뭐 마감을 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매우 걱정하거나 약간 걱정되는 수치가 한 팔십 포인트가 넘어섰죠. 어, 그렇기 때문에 또 걱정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가 마트 가서 물가가 오르기 전에 사재기를 막 해버리고 자동차나 뭐 집이나 뭐, 뭐 내가 그 필요한, 어, 관세가 오, 붙어서 물가가 오르기 전에 필요한 것들을 막 사재기를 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사, 사지 않을 필요하지 않는 것들, 뭐 옷이라든지 뭐 문화 어, 비용이라든지 뭐 여행 비용 이런 거는 줄이고 어, 필수 소비재만 이제 구입을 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온다. 그러니까 지갑을 닫는 거죠. 그래서 뭐 지갑을 닫게 되면 당연히 뭐 이런 빅테크들, 애플 같이 핸드폰이나 뭐 on-device 제품들을 또 판매율이 좀 낮아지는 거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좀 미국의 소비가 지금 좀 걱정이 되기는 하죠. 관세 때문에. 그래서 이런 장기적인 어떤 흐름들을 좀 더 지켜보면서 어, 거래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뉴욕 증시 어제 크게 하락을 했고요. 또 팔월 일일까지 관세 부과한다라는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아마 칠월 달에는 상승이 쉽지가 않을 겁니다. 우리 트럼프 그동안의 행보를 좀 많이 봤잖아요. 그래서 팔월 일일 관세 부과하기 전까지는 증시를 한 번은 더 어, 뺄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요것도 이제 어 약간 좀 그 음모론 같은 건데, 뭐 트럼프가 지금 증시가 이 정도 올랐기 때문에 또 어 매도 버튼을 누른다라는 얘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한번 물량을 털어버리고 다시 반등을 해줘도 괜찮아요. 예전에는 증시가 급락을 하면서 계속 빠졌기 때문에 트럼프가 좀 어 증시의 눈치를 좀 봤거든요. 근데 지금은 고점이기 때문에 또 마음 놓고 또 관세를 흔들릴 수, 흔들어 버릴 수가 있어요. 증시를. 그래서 지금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칠월달 쉽지 않은 어 나스닥에서 봤을 때는 쉽지 않은 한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일단 정리를 좀 하고요. 어, 마지막으로 일단 일본 쪽에 요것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모건스탠리에서 어, 오늘 얘기한 나온 건데 일본의 국채금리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미국이나 중국 쪽 항셍, 항셍을 거래를 하다가 일본으로 좀 이제 신경을 많이 안 쓰는데, 우리가 그 과거에 엔캐리 트레이딩에 대해서 또 걱정을 많이 했고 또 손실을 또 많이 봤잖아요. 그래서 엔캐리 트레이딩이라는 결국은 이제 자금들이 다 일본으로 현금이 다 쏠리는 현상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지금 국채금리가 삼 포인트가 넘어섰습니다. 요게 이제 과거로 봤을 때는 거의 역사적으로 국채금리가 장기 국채가 삼 포인트대를 유지했던 게 잘 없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일본의 국채금리가 오를수록 어, 해외에 있던 그 투자되어 있던 상품들을 팔고 채권을 매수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는 이제 증시가 전체 글로벌 증시가 좀 물량을 좀 뱉어내면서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삼 포인트, 아직은 뭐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아니지만 삼 포인트 이상으로 넘어섰을 때 우리가 조금은 어, 하방의 압력을 어, 조심하셔야 된다. 그래서 저도 이거 매매하면서 계속 모니터링을 할 겁니다. 음. 어, 끝으로 이제 중국 쪽을 체크를 해볼 건데, 뭐 중국 쪽은 뭐 지금 항상 칠월 달에 나오는 뉴스가 그거죠. 뭐 전기 그 뭐죠? 어, 전기 소비가 뭐 역대급으로 뭐 높다. 어, 지금 중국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뜨겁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에어컨, 그 다음에 뭐 선풍기 이런 거 가전제품 구입이 막 늘고 있고, 전기 관련 섹터들, 어, 그 다음에 어, 뭐 가정용 뭐 필수 소비재 이런 종목들이 어, 아웃퍼폼, 어, 급등을 하게 되고 나머지는 좀 빠지는 그런 현상이 나와주고 있고, 어, 뭐 나머지는 뭐 없습니다. 중국 쪽에서는 최근에 움직임으로 봤을 때는 뭐 재료도 없고요. 그 다음에 그동안에 강했었던 기술주 뭐 샤오미라든지 뭐 아니면 알리바바 이런 종목들도 좀 상승세가 좀 둔화하는 것 같고, 그래서 항셍 지수 보면 딱 박스권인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어, 박스권일 때 매매하기가 오히려 선물이 좋기 때문에 오히려 항셍에서 요즘에 수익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같이 보면서 매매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날씨가 정말 덥습니다. 어, 건강 잘 챙기시고요. 더위 시원하게 날려줄 오늘 수익 만들어낼 수 있도록 같이 한번 화이팅 한번 해보시죠. 잠시 후에 어, 항셍 나스닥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